국민 엄마, <clears throat> 우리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밖에서 얼굴이나 한번 보고 헤어지자. 이렇게 아무 서로 얘기도 없이 헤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. 그래도 같이 산 게 이십 년인데 서로 얼굴에도 한번 보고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그렇게 좀 하자. 뭐 당신한테 이제 원하는 것도 없고 바라는 것도 없으니까 얼굴이나 한번 꼭 보고 싶어. 정말 이제 내가 바라는 건 아무것도 없어. 당신 얼굴만 한번 보고 우리 얘기 몇 마디만 하고 난 갈 테니까 연락 좀 꼭 해줘. 그래도 얼굴을 한번 꼭 보고 헤어지자. 정말 부탁한다. 국민 엄마, 정말 부탁해.